네, 지금 여기 포천 도착했고 이제 도마치 계곡이라는 곳으로. 도마치 캠핑장? 여긴가?
네.
아.
아, 이거 아니구나.
<laughs> 그러니까 <laughs> 방송을 아예 헷갈린 사람 많나 보다.
누가 바로 말씀해 주시네.
<laughs> 아, 여기 써져 있네. 여기야?
등산객 입구 여기 아닙니다.
여기.
근데 이쪽인데?
그 초록색 철문 막혀있는 데가 보이거든요.
아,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오세요.
네네. 오지 영준이네, 오지 영준. <laughs> 야, 근데 진짜 힘들다. 벌써 힘들다. 와, 온도가 33도입니다, 딱. 아, 더워. 뭐야. 왜 막혀있냐? 근데 이거 들어가도 돼? 아, 무리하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아, 제가 한 10분, 15분 걸었는데, 여기가 경사가 꽤 있어요, 지금. 사실 등산하시는 분들한테는 뭣도 아닐 텐데.
처음인데.
<laughs> 우리는.
저기 약간 표지판 보이네.
아, 숲속 보인다, 숲속.
간판. 아, 초록.
10,000원이면 돼, 10,000원. 싸요. 안녕하세요. 아, 예, 했어요.
예약했죠?
시원하다.
왜 시원해?
아,
시원하다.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요? 뒤에 있어요? 네.
좋은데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여기 이렇게 나무도 있고. 그늘이 다 져 있어가지고 제가 그것도 가져왔거든요. 타프? 저 부장님 빌려주신 게 있는데 필요가 없겠어. 여기 그늘이 다 있네. 좋다. 이또 너무 가까이서 자면 시끄럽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조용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박지는 여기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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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물이 얕아 엄청. 그치?
그러네.
아, 물 진짜 여기 저기 고기 있다. 보여?
네.
여기 좀 이따 깊은 데 찾아보자. 일단 텐트 칠까?
네.
완성했습니다.
내 집 마련.
아, 내 집 마련. 벌써 이런 내 꿈. 아, 확실히 넓게 좀 작다.
와이드 진짜 작죠.
이게 진짜 작다. 야, 물이 진짜 안에가 다 보일 만큼 지금 엄청 맑아.
아, 진짜 맑아.
와, 미쳤다.
아, 근데 이거 미끄럽네.
이끼라서 미끄러워.
쉽게 미끄럽다. 근데 들어오니까 추운데? 추워. 으아! 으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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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좀 깊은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끼가 껴가지고 이게 다이소 거 아쿠아슈즈 샀는데 엄청 미끄러워요. 아, 돌이 많으니까 넘어지면 진짜 어디 하나 그냥 아작나겠네. 오오오오오오 오, 쉣. 너무 미끄러워, 이거 돌이. 쉣. 아니, 너무 미끄러운데? 아! 돌에 부딪혔어. 아, 씨, 개 아파. 우와! 아, 미끄러워, 미끄러워. 잠깐만. <laughs>
와, 뭐야.
아, 미끄러워, 미끄러워. <laughs> 뭐야.
너무하네.
<laughs> 큰 물고기인 줄. 물이 되게 맑아가지고, 일단. 여기 안다, 여기! 어렸을 때로 돌아간 느낌입니다, 약간. 여름에 <laughs> 꼬맹이들 있으면 그래 오줌 산다고 이러는데.
주말이었으면 목욕탕 되지 않았어?
<laughs> 가볼까? 그치. 아, 지금 이제 물놀이 좀 하고 옷 좀 말리고 좀 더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서 좋네. 아유, 벌써 이거 옷도 다 말랐어요. 완전. 제 친구 거는 저렇게 겉에 커버를 안 해도 안에가 안 보이는데, 저는 겉에 커버를 안 하면 그냥 모기장이어서 저 안에 다 보일 것 같거든요. 짠.
그러니까 이렇게 좀 나와서 리프레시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이것만 와도 되게 여행 온 느낌 나잖아. 그리고 약간 그 숙소비가 <laughs> 절감되는 게 같이 간 형은 그냥 군대랑 똑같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싫다고.
아, 그래서 싫다고?
같이 갔는데 아니 근데 군대랑 똑같은데?
아, 그래서 좋다가 아니라.
<laughs> 이래가지고.
그분은 장비가 있어요? 같이 갔어요? 나 이걸로?
여기 같이 잤지.
그래서 둘이서 잤어?
둘이 잤어.
와, 씨.
오늘 처음 혼자 자는 거잖아. 그래서 약간 좀 편하게 잘 수 있어. 그리고 이제 저녁에 추울 것 같아서 일단 이 모기장에서 좀 더 치겠습니다.
Loving you makes the stars shine brighter. Yeah.
오,
오늘의 저녁.
오, 물회입니다, 물회. 오, 이거 이제 끓여 먹는겨?
오. 물회를요?
어떻게 그냥 먹는 거야?
<laughs> 물회 어떻게 끓여 먹어요?
아, 그래?
<laughs> 물회 끓여 먹어요.
<laughs>
매운탕인 줄 알았네. 물회 육수.
오.
와, 와, 씨, 잠깐만.
기와수.
그만, 그만. 와우.
자,
짠. 오, 위스키 향 확 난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맛있는데?
오,
양념이 맛있어, 일단. 그치?
괜찮네. 아, 양념이 괜찮네.
국자야?
미니 국자.
보여줘라. 귀엽다.
<laughs> 이거 다이소템이에요.
오, 다이소? 나도 사야겠다.
다이소 1,000원.
오, 괜찮네.
괜찮죠?
국물 떠서.
<laughs>
<laughs> 오. <laughs> 아, 나는 그걸로 이제 약간 좀 각자 떠먹는 용도인 줄 알았는데 그냥 바로 숟가락이구나.
아, 개인용이.
입으로 <laughs> 바로 넣어버리네.
<laughs>
이 친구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를 폈어요.
아, 이 정도 해줘야 돼요.
제사 지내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원래 애니를 안 보거든요.
아,
제가 뭐 엔간한 애니를 하나도 안 봐요.
뭘 봤어?
귀멸의 칼날.
아, 나도 봤어.
와, 그 스토리도 되게 저 렌고쿠 죽을 때 울었어.
<laughs> 감동적이잖아. <laughs> 랭?
아, 진짜 눈물 나더라고.
와, 너는 진짜 안 울 것 같은데?
그 정의감. 어.
그러니까, 아니, 너는 근데 안 울 것 같은데, 너가 울었어?
<laughs> 그 마지막까지 그 열차의 손님을 지키려고.
<laughs> 아이씨. 어, 어, 막 엄마 나오잖아.
그리고 음악이 너무 아련하게 그 마지막 하는 거.
엄마 잘했다, 수고했다, 막 이랬나?
어, 아, 오늘 아, 피규어도 살려고요.
진짜 전혀 안 울 것 같은 애가 울었네?
저 처음.
<laughs> 아, 제 잠자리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면 돼요. 조금 있다가는 이제 추울 거라서, 추우면 이제 이 라이너라고 이거 이런 거 이제 해서 이걸로 덮고 좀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녁에는 이렇게 쓰고 이런 느낌으로 다니는 겁니다. 지금도 이제 어두워졌잖아요. 이런 식으로. 야, 여기 뭐 그냥 이쁘네 이렇게.
음.
감성 쩐다잉.
음. 더 해야 돼.
캠프파이어 한번 하고 싶은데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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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더 해야 돼. 이 날씨면 불이 펴도 돼.
좀 멀리 피자 근데.
<laughs> 뜨겁긴 하죠.
<laughs> 가까이 피우면 뜨거울 것 같아. 장작이랑 불 피울 때 어떻게 피워야 돼?
장작 있어요, 없어요?
자, 여기서 살라고.
그럼 피우면 되는 거지, 그죠?
어떻게, 예, 어떻게 피워요?
필 줄 몰라?
예. <laughs> 라이터는 있는데?
불로 펴야지, 뭘 펴, 불로 펴야지. 그럼 뭐 할 거야, 이거 펴가지고?
그냥 보려고요.
그냥 피려고. 불멍.
그냥 불멍 때리고.
예.
내가 가서 번개탄 하나 줄게, 번개탄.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오.
아니, 남자가 불 피는 거 모르면 살아남겠어?
<laughs>
남자는 만능이 돼야 돼. 남자 살아가려면.
장가 못 갈 것 같습니다.
나라가 걱정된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조심하세요.
이거 신기한데?
나무를 이렇게 깔아놔.
예. 와우.
아, 그거 자체로 그냥 때린 거예요?
오, 와.
우와,
아, 이거, 오.
우와! 야, 이거 대박이다. 불을 처음 떼봐. 이거 해서 결혼할게요. <laughs> 확 주변 온도가 달라진다.
오.
됐네.
오, 됐어요?
이렇게 올리면 돼.
어떻게 하셨어요? 아, 아래 붙어서?
아래 붙었잖아.
아, 그렇네. 숯불처럼 붙네?
근데 이제 좀, 이게 또 공간이 있어야 돼.
아, 여기서 또 한번 지져주고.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옛날에 놀 문화가 없어갖고 불장난 많이 했어. 우리는.
<laughs> 옛날에
<laughs> 옛날에. 진짜로 불장난, 산에 불내고 막 그랬어.
산에다가요?
<laughs> 그건 범죄.
<laughs> 감사합니다.
됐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불을 저렇게 피웠습니다. 오, 불이 셉니다, 아주. 이게 바로 캠핑의 감성 아니겠습니까? 이제 불멍 때리면서 이제 맥주 여기 아사히 맥주 하나 사왔고 닭강정 하나 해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
바로 앞은 장난 아닌데? 지옥불인데?
아씨, 보시면 이런 닭강정 여기 있고요. 반반 닭강정입니다. 닭강정입니다.
괜찮아요?
야, 근데 불이 옆에 있는데도 이 나무는 안 탄다. 다리는.
저 그거예요. 철이에요.
철이야?
네, 철이에요.
아, 그래? <laughs> 어쩐지.
<laughs>
이제 이렇게 캠프파이어가 다 끝나고 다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되게 진짜 자연 속에 있으니까 아무 생각이 없고 그냥 좋아요. 도마치계곡 샤워실입니다. 완전 상타치 깨끗합니다. 아, 이게 씨 여름이야? 너무 시원한데? 지금 완전, 완전 상쾌, 깔끔 상쾌 그 자체. 하루 백패킹 끝났고 이제 자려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이렇게 날씨 좋을 때 했는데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자연에 이렇게 있는 게 굉장히 정신건강에 좋구나, 이거를 굉장히 많이 느꼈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 들었어요. 온전히 약간 현재에 집중한 느낌? 그런 게 약간 백패킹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잘 잤어? 아, 안 추웠어?
괜찮던데?
야, 나 너무 추웠어.
형 엄청 깊게 자던데?
아, 그랬어?
텐트를 치는데 안 깨가지고 제가 열었잖아요, 문. 아니, 불러도 안 일어나?
<laughs> 아, 그래?
<laughs> 시천이 형이.
아, 불렀어? <laughs>